안녕하세요, 엉클리고요. 뜨겁죠? 분위기가 명확하게 반전된 것 같은데요. 비트코인 오 퍼센트, 알트코인들은 대부분 그 이상 오르고 있는데요. 이유는 트럼프가 밀어붙이는 그림으로 세상이 이제 합의를 하는 분위기예요. 불확실성이 크게 해소되고 있고요. 덕분에 속도감 있는 금리 인하와 약달러의 조합이 완성되고 있다. 트럼프는 미국의 빠른 금리 인하를 원하죠. 파월을 계속 압박하고 있는데요. 사실 약간은 쇼라고 봐요. 미국이 지금의 시장 상황에서 금리를 먼저 혼자 빨리 내리는 건 분명히 위험해요. 특히 그러면 다른 나라들이 미국이 먼저 금리 내린 걸 다 보고 천천히 자국 상황 점검하면서 내릴 거잖아요. 이러면 사실 미국은 총대를 먼저 매준 거라 되게 불쾌한데요. 트럼프가 그런 상황을 용납할 수 없죠. 관세로 협박해서 각 나라들한테 먼저 너네가 자국 통화 가치를 평가절하해라. 먼저 금리 내려라. 압박을 계속 준 건데요. 마침 영국 통화정책 회의 날에 맞춰서 무역협정을 체결한다고 하더니 어제 영국도 금리를 내렸네요. 사실 영국을 콕 집을 것도 없고요. 전 세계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달러의 평가 절하가 매우 빠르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시그널이 이번 주 초에 대만 달러였어요. 하루 만에 십 퍼센트 미국 달러 대비 대만 달러 통화의 평가 절하가 발생했는데요. 이건 너무 명백한 시그널이죠. 앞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암시하는 거고요. 미국이 무역 적자 보는 나라들 통화가 차례대로 다 강해질 거예요. 달러는 의도한 수준으로 약해지겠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저희가 맞이하는 세계는 약한 달러와 금리 인하 사이클인데요. 글로벌 시장에 이 세상에 돈이 풀리는 최고의 조합이죠. 이때 가장 수혜를 보는 자산은 주식보다도 상품 시장과 코인 시장일 텐데요. 왜냐하면 뭐 어떤 value에 묶여 있는 게 아니라 유동성이 직접적으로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자산이니까요. 변수는 중국이지만 중국이 완전 초치는 분위기만 만들지 않으면 지금 분위기는 이어질 것 같아요. 이번 주 시장 감상평 간단히 말씀드렸고요. 더 빠른 소식은 텔레그램방 들어와 주시고요. 엉클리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